안녕하세요. 짜잔. 네, 제주에 살고 있는 초보 유튜버 김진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유튜버를 시작한 지 20일이 지났어요. 물론 계정을 만든 지는 조금 더 됐는데요. 실제로 동영상을 업로드한 지는 딱 20일이 지났는데요. 20일 동안 저에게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저와 같이 유튜버의 전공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도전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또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영상 하나 찍어서 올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올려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에 살고 있는 사회복지 시간 강사, 대학 강사죠. 대학에서 사회복지를 강의하고 있는 시간 강사 김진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요, 유튜버를요 2년 전부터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얘기했죠. 나 유튜버 할 거다? 나 유튜버 하려고 해. 그런데요, 쉽지가 않더라고요. 무엇을 어디서부터 해야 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유튜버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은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갖고 있었던 거죠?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어때요? 태어나서 응애 응애 엄마 나 유튜브 하고 싶어 얘기했는데 엄마가 알아주지 않죠. 그리고 조금 더 커서 유튜브 하려고 했더니 환경이 만만치가 않죠. 저도 환경이 만만치 않아서요, 머릿속으로 고민만 하다가 고민만 하다가 지금껏 시작을 못했어요. 근데 이런 환경이 달라졌네요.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죠. 저는 용기가 없었죠. 용기가 없는 데는요, 그에 따른 적절한 핑계가 있었기 때문이죠. 핑계가 너무 많았어요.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그랬더니 일단 장소가 필요한 거예요. 제가요, 유채남매의 아빠거든요. 아직 어려요. 보기에는 좀 늙어 보이지만 내 애기들이 어리다라니까요. 제가 어린 게 아니라. 자, 애들이 잠자기 전까지는 나에게 여유를 주지 않아요. 무슨 여유? 물론 육아는 엄마가 담당하겠지만 환경적인 여유를 주지 않는 거예요. 장소를 주지 않는 거예요. 내가 집도 조그만한데 여기에서 어떤 촬영 장소를 만들어 놓으면 애들이 이미 난장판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촬영이 안 돼요. 그럼 밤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밤 시간이 되면 환경을 또 꾸며야 될 거 아니에요? 애들이 이미 전쟁터를 만들어 놨으니 장소가 만만치 않겠더라고요. 두 번째, 장비요. 장비. 관우 장비도 아니고 이놈의 이 장비들은 왜 그렇게 알아야 할 것들이 많고 반대로 나는 모르는 게 왜 그렇게 많은지 처음 알았어요. 저는 사이버 대학에서 동영상을 찍어서 강의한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환경이 정해진 세팅된 곳에서 강의만 하라 그러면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처음으로 내가 무언가를 찍으려고 그랬더니 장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여기 사이버 대학에서 강의할 때 여기에 뭔가 조그마한 마이크 달잖아요. 이 마이크가 그 뭐죠? 핀 마이크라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 그런데 지금도 모르는 거는요, 이 핀 마이크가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몰라요. 그리고 여기에 이 마이크가 콘덴서 마이크인가? 그래요. 이게 어떠한 것에 장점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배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명색의 강사라고 또 배우는 거를 자존심 상해하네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요즘 중고 판매 그 어플이 되게 많잖아요. 거기에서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장비를 구입하는 데만요, 시간이 이만큼 걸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장비요, 유튜브 보고 여러분들에게 어울리겠다 싶은 거 사세요. 저처럼 독불장군 하지 마시고요. 아무튼 지금 내게 갖춰진 이 장비도 최적의 장비는 아닌데 이거 다시 팔았다가 다시 샀다가 하다 보면 정말 동영상 한 편을 찍지 못하고 나이 60이 돼버릴 것 같아요. 아니 60대에서 시작해도 상관없지만 그때 내가 영상을 찍을 또 적절한 주제를 찾으려면 또 시간이 걸릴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내게 주어진 환경을 나는 만족하고 이 정도는 내게 최고의 환경이야 라고 만족하고 찍으려고 이제 시작을 한 거죠. 어때요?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죠? 어떤 장비를 살 것인가 고민 되게 많이 되시잖아요. 근데 그것만인 줄 아세요? 장비를 샀다? 제가 20일 됐다 그랬잖아요. 20일 동안 강의 영상만 30편 이상 찍었어요.
여러분들 대본 없이 찍는 지금 이와 같은 영상은요, 그래도 조금은 편하잖아요. 강의 영상은 내가 교재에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뭔가 하나 잘못 얘기하면 학생들만 보나요? 아니에요. 저 같은 교수들도요, 봐요. 저 사람은 어떻게 강의를 할까 이런 걸 보죠. 그런데 제가 잘못 전달하면 큰일 나겠죠? 예. 뭣도 모르는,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강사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준비하고 하다 보면요, 어우, 정말 하루에 3편씩 보통 찍거든요. 정말 쉽지 않거든요. 편집은 해봤어요? 아니요, 편집 처음 해봤어요. 편집 처음 해봤는데요, 그것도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내가 이렇게 강의를 다 했다? 그런데 콘덴서 마이크를 이렇게 이 정도면 좀 괜찮겠지? 여기에다가 설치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USB를 컴퓨터에 연결하지 않았네요. 그래서 3강을 연속으로 찍은 거죠. 그래, 나는 실력이 있으니까 한꺼번에 찍을 수 있어. 찍었다가 그 3시간을 통으로, 왜 음성이 입력이 안 되니까 통으로 다 날린 거 알아요? 대박이죠. 그때 그 허무함과 씁쓸함과 자괴감과, 저 유튜버, 그죠? 내 자존감을 높여주기 위해서 했는데 내 자존감이 바닥으로 치닫고 있더라고요. 20일 동안 저는 이러한 다양한 경험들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하죠? 장비를 샀는데 멋있게 제 위치에 갖다 놨는데 결국은 사용하지도 못했다. 이런 경험들. 여러분들은 어떤 경험담들을 갖고 계신가요? 그리고 지금 어떠한 마음이신가요? 저는 이 다양한 경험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려고 해요. 오늘은 첫 시간으로 용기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용기. 저는 2년 동안 용기가 없었죠. 여러 가지 환경을 탓하면서, 환경을 아주 좋은 핑계거리로 생각하면서 저는 용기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원래 코로나19로 대학의 모든 강의들이 동영상 강의를 해야 한대요. 그래서 뭐지 이거? 나 2년 동안 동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한 편도 못 찍었는데 바로 다다음 주부터 2주 후부터 동영상 강의를 찍어서 올리라고? 어떻게 어떻게?
그때부터 용기가 아닌 어거지로 이제 환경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는 이 환경이요, 좋게 보이시나요? 네. 하루 만에 꾸며진 위장 환경이라는 것이에요. 여기는 집이 아니라 창고예요. 창고에서 찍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뒤에 제일 위장하기 쉬운 게 책꽂이더라고요. 그래도 강사니까. 그래서 책꽂이를 저렇게 우다다닥 갖다 놓고요. 이 옆에 유리창이에요. 유리창 보이면 안 될 것 같아서 블라인드를 설치하려고 그랬더니 블라인드 오늘 중고로 하나 더 샀어요. 다음에 찍을 때는 여기 블라인드가 다른 블라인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환경을 바꾸고요. 장비도요, 있는 거 이거 갖고 하자. 그래서 시작을 했죠. 저는 용기가 없었는데요. 여러 가지 장소를 탓하고 장비를 탓하고 아이들을 탓하고 내게 주어진 환경들을 탓하면서 그것이 아주 좋은 핑계거리가 돼서 내 용기가 없음이 상쇄가 되어지는 그러한 인연을 보냈죠. 그러다가 갑자기 코로나19라 찍어야 된다 라고 하니 유튜버를 할 것이 아니라 일단 강의를 찍어서 대학에 올려야 되는 거였죠. 그래서 어떻게 하기 시작했어요? 찍고 올리는데요. 조금은 아깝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영상을 조금 더 잘 찍으면 유튜버에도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잘 찍지는 못했어요. 왜냐고요? 아까 얘기했잖아. 저는 동영상을요, 밤 10시 넘어서 새벽 6시 사이에 찍어야 돼요. 애들이 잠자는 시간에. 애들이 눈을 뜨고 있는 시간에 찍으면 애들이 아무리 창고지만요, 여기까지 와서 난장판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애들이 자는 시간에 찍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애들과 같이 자다가 일어나서 2시에 일어나서 머리 이렇게 대충 물 묻히고 나와서 찍은 적도 있었고요. 목소리가 그래서 잠겨 있을 때도 있고요. 지금 이 영상을 찍을 때도 언제인지 아세요? 새벽 4시? 새벽 4시에 왔는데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이미 한바탕 했어요. 카메라가 이 앞에 있거든요. 저는 웹캠이 아니라 그냥 웹캠까지 살려고 그러면 너무 돈을 많이 투자하는 것 같아서 그냥 동영상 찍는 카메라가 앞에 있는데 한 3분 정도 찍었네? 메모리가 가득 찼습니다.
이런 경우 너무 많아서요. 이제는 또야? 라고 하면서 다른 노트북에다가 이미 찍혀있는 동영상을 저장하고 다시 시작을 하는 이러한 일들의 반복인 거죠. 저에겐 핑계거리가 아주 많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외부 환경의 변화가 나의 핑계거리를 이제는 극복할 수 있도록 해주더라고요. 무조건 찍어야 되니까. 그래서 찍었어요. 그래서 올렸어요. 올리는데 일주일에 한 편 올리는 게 아니라 제가 대학에서 5과목을 강의해요. 저 아주 머릿속에 든 게 많은 사람이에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시간 강사만 15년을 했어요. 14년. 대학 시간 강사만 14년 하니까요. 교수님들이 당신들이 하고 난 짜투리 과목들을 보통은 시간 강사에게 넘겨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강의했던 과목이요. 대학에서 강의했던 과목만 50과목이 넘어요. 무슨 대학에 그렇게 많은 과목들이 있는지 50과목이 넘는 강의들을 강의했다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교양에서부터 전공, 심화 과정까지 안 해본 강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강의를 계속 찍어내듯이 찍고 있는 것, 그 영상을 찍고 있는 거죠. 혼자 외롭게, 혼자 찍고, 혼자 편집도 하고, 혼자 올리기도 하면서. 그런데 저는 감사해요. 이렇게 환경이 만약에 바뀌고 나에게 동영상을 찍어야 되는 것이 지금처럼 강제성이 없었다면 나는 유튜버를 할 수 있었을까? 아마 지난 2년과 마찬가지로 저는 앞으로의 2년도 머릿속으로 핑계거리만 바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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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가면서 찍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그 용기, 그리고 그 용기를 가로막는 다양한 핑계들 있죠? 나는 지금 학생이야. 제가 그게 왜 필요해요? 마음속으로 하고 싶으면서. 그러한 핑계거리를 더 많이 쌓아놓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할게요. 여러분들 혹시 환경의 변화가 필요하세요? 용기가 필요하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용기를 드릴게요. 어때요? 저 같은 사람도 하고 있잖아요. 지금 환경이 꽤 좋은 것 같죠? 네. 20일 동안 열심히 했으니까 그래도 조금은 안정적인 것 같아요. 지금이야 그래도 카메라에 초점이 흐려지는 일도 별로 없고요. 마이크를 꺼서 녹화하는 경우도 별로 없으니까 그래도 환경이 꽤 좋아졌네요. 그죠? 물론 이 공간적인 환경을 제가 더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러나 많이 좋아졌잖아요. 여러분들도 시작할 수 있도록 제가 같이 할게요. 시작하다 보면요, 맞닥뜨려지는 다양한 얘기들을 앞으로 2편, 3편, 4편 이렇게 해서 같이 올릴게요. 아까 장비에 대한 얘기도 했죠. 유튜버를 올리고 나니까요, 뭐에 민감해지는지 아세요? 구독자. 구독자. 저는 숫자에 그렇게 민감한 사람인 줄은 몰랐어요. 제가 아무리 숫자를 좋아하는데, 야, 지금까지 내가 숫자에 민감했던 것에 그 이상이야. 구독자가 1명, 2명, 5명, 20명, 30명. 죄송해요. 제 구독자는 100명이 넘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상 숫자를 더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날마다 일어나면 제일 먼저 보는 게 뭔 줄 아세요? 구독자가 몇 명일까? 1명 늘었다. 우와! <laughs> 이렇게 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들도 곧 경험하게 될 또 하나의 세계죠. 여러분들은 아마 저보다도 구독자가 빨리 늘어날 거예요. 왜냐고요? 저는 사회복지 전공 학생들에게 약간 포커스가 맞춰진 주제를 갖고 유튜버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이러한 전문성을 갖고 있는 내용보다는 조금은 일상적인 주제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구독자는 한 달 만에 100명, 1000명, 10,000명을 넘어갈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게 구독자가 많은 사람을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분들은 그만큼 노력을 했잖아요. 노력의 대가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보다 더 그분들을 부러워할 것은 무엇이냐면 그분들이 시작을 했다라는 것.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시작이에요. 어떤 사람이 유튜버 팁 1번, 맨 처음 동영상을 잘 만들어라. 맨 첫 동영상은 유튜버에서 엄청난 홍보를 해준다. 이런 거였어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그분의 말이 100% 맞다라고 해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다른 주문을 해보고 싶어요. 첫 동영상을 화려하게 찍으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유튜버 시작을 할 수 없을 것이다. 내 구독자를 또 유튜버에서 인기를 높이기 위해서 첫 동영상을 화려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 욕심이 여러분들에게 도전이라는 것을 막게 되는 거죠.
아이들이, 갓난아이가 태어나서 달리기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길 수 있겠어요? 걸을 수 있겠어요? 아마 달리지도 못할 거예요. 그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첫 동영상은요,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찍어서, 요즘은 간단한 편집 어플들 많잖아요. 간단하게 여러분들 이름 적고 첫 동영상을 업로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두 번째 동영상을 어떻게 업로드 해야 될지 머릿속에서 구상이 가고, 이것을 조금 더 화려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고민들을 하게 되고 이제는 실천들을 하게 되는 거죠. 어때요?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 되셨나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지금 이러한 고민들에 대해서 같이 같이 나눠보시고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제가 사회복지 1급 강좌에서는 구독을 강요하지만 여러분들한테는 구독을 강요하지 않을게요. 대신 어때요? 시작해 보시라는 것. 제가 다음에는 어떤 얘기를 할까요? 다음에는 장소와 장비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그렇다고 제가 이 장비는 어느 제품의 어떠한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의 장비에 대한 지식이 없고요. 그냥 유튜버를 하려면 요 정도 장비가 있으니까 나에게는 최적화돼 있었다 정도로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장비 활용하면서 저는 이러한 경험들을 했는데 황당한 경험이었다, 이러한 얘기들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하고 있는 이러한 경험들이요, 결국은 여러분들의 유튜브 활동을 조금 더 멋지게 만드는데 기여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풍부한 시작의 이야기거리들을 만들어주는 거죠. 아셨죠? 여러분들 어때요? 어떠한 동영상이든 한 편을 올려봐라. 자, 그 한 편을 올렸으면 저의 댓글에다가 달아주세요. 링크 걸어서요. 제가 반드시 그 링크에 가서 구독하기 눌러드릴게요. 제 구독자는 없어도 여러분들은 만들자마자 이 제주도의 말하는 사회복지사 말말복지 김진훈이 가서 구독을 꾹 해줄게요. 아셨죠? 여러분들 다음 동영상 올라오기 전까지 어떤 동영상이든지 좋아요. 무조건 올려보세요. 아셨죠? 화이팅! 다음 시간에 만나요.